오늘은 최소 월 이십만 원 더 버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에 앞서 지금 유튜브 시작하기에는 늦지 않았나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결과부터 말씀드리자면 지금이 기회입니다. 현재 전 세계에서 인구 대비해서 유튜브에 가장 많이 시간을 소비하는 국가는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한국인 오천백육십삼만 명 중 사천백팔십삼만 명, 팔십일 퍼센트가 유튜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에 비유하자면 유튜브는 강남입니다. 옆에 보이시는 대형 플랫폼들과 비교했을 때만 해도 게임이 되지 않습니다. 맨날 한다는 인스타, 그리고 퇴근 후에 나에게 보상 시스템을 지급해주는 넷플릭스, 그리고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유튜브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한국인이 유튜브를 왜 이렇게 많이 사용할까 말씀을 드리자면 진짜 심플합니다. 각자 개인이 좋아하는 영상을 입맛대로 찾아볼 수 있고 한두 개 콘텐츠를 보다 보면은 유튜브 알고리즘이 나의 취향을 파악해서 관련된 주제로 계속 추천해주기 때문입니다. 물론 넷플릭스도 유사한 콘텐츠를 추천을 해주지만 넷플릭스는 뭔가 각 잡고 봐야 한다면 유튜브는 가볍게 볼 수 있는 영상이 많기 때문에 접근성이 아주 쉽습니다. 무엇보다 지금 당장 바로 시작해야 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오십 대 이상 인구 분포에 계시는 분들이 정말 유튜브를 많이 사용한다는 점입니다. 대한민국 사람 중 가장 인구가 많은 연령대가 어딘지 아십니까? 보시는 바와 같이 이십이 년 인구 피라미드입니다. 이 그래프만 보시더라도 왜 유튜브를 시작해야 되는지 느낌이 팍팍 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대부분 오십 대 이상 분들은 소비자이지 생산자가 잘 없습니다. 아, 이것은 오십 대 분들만의 상황이 아니라 전체 인구로 봐도 비슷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지금 당장 생각나는 사람 열 명에게 연락을 해보세요. 어, 너 유튜브 하고 있니? 음, 맨날 하지? 아니, 시청 말고 생산 말이야. 아니, 안 하는데? 이런 답변이 돌아올 겁니다. 제 주변에도 제가 유튜브를 하라고 해도 안 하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채널 분석표를 보여주면서 소액이라도 볼 수 있고 지금 내가 돈을 벌고 있다 이렇게 보여줘도 안 합니다. 대부분은 이유가 이렇습니다. 유튜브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네, 그래서 여기 안 하는 이유에 대해서는 더 이상 긴 말 하지 않겠습니다. 정말 수백만 가지의 이유들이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에이아이 시대가 개막했습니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챗지피티를 비롯하여 쉽게 유튜브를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너무 많이 나왔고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홍수가 시작되는 것 같으나 저는 이 중에서도 극효율성을 추구하는 인간이기에 이 중에서도 가장 최적화해서 영상을 최단 시간으로 제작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배우면서 사용하고 최적화를 시키려고 계속해서 연구 중입니다. 에이아이를 지배하는 자가 세상을 지배한다, 이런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실행을 하면서도 하루하루 매일 놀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대단한 기능들이 매일같이 쏟아져 나오고 있기에 이것들을 잘 활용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이유는 얼굴 공개를 하나도 하지 않고 유튜브를 시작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컴퓨터 한 대만 있으면 영상을 쉽게 제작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여기에다가 영상을 띄워드릴 테니까 꼭 시청하고 실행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궁금한 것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댓글 또는 영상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 아참! 최근에 오픈 카카오 채팅방도 개설했으니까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들어와서 정보를 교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